안녕하십니까. 7월 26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가 35,000포인트를 넘었고요. 나스닥도 좀 있으면 15,000포인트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S&P도 4,500포인트가 멀지 않았어요. 지수 자체가 이제 강하게 올라왔고요. 일단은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이야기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증시가 지금 방향성이 어제 지난주 왜 올랐냐라고 하시면은 왜 올랐는지는 답이 없습니다. 그냥 오르고 싶어서 올랐는데 이제 그러면은 최근에 하락했던 그 이유가 없어진 것이냐에 대해서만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돼요. 지난주, 지지난주에 증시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주었던 그 코로나 재확산에 대해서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코로나 재확산이 멈춘 건 아닙니다. 멈춘 건 아니지만 일단은 작년 팬데믹에는 코로나 확산이 되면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엄청나게 컸지만 일단 지금 대체적으로 그 영향 자체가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재확산 속도가 지지난주에 비해서 막 느려지진 않았지만 더 빨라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아지고 있는 기업 실적에 주목하면서 올라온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달러가 강세 보였다라는 거, 금값은 내렸고 수요 견인으로 원유가 상승세를 보인 점도 일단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제한된 흐름이 좀 나타날 수도 있겠다. 이걸 좀 바꿀게요. 관망 분위기 지속이라고 좀 바꾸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증시는 2분기 실적과 FOMC 이것을 좀 주목을 좀 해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주목을 해야 되냐면은 줄줄이 볼게요. 이번 주에 순서대로 기업은행, SK하이닉스, 삼성, 그러니까 월요일에 기업은행, 화요일에 SK하이닉스, 삼성 SDI, 삼성바이오 이렇게 나타나고, 수요일에 LG디스플레이, 목요일에 삼전, 엘전, 아모레, 그 다음에 금요일에 SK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테슬라, 애플, MS, 알파벳, 스타벅스, AMD, 페이스북, 퀄컴, 포드, 아마존 다 이름 아는 회사들이죠. 테슬라 전기차, 애플 IT, MS IT, 알파벳 IT, 스타벅스 유통, AMD 반도체, 페이스북 기술주, 그 다음에 IT, 퀄컴 반도체, 포드 자동차, 아마존 IT 유통, 이런 대기업들 실적이 줄줄이 있기 때문에 이거 나올 때마다 또 변동이 나올 것 같아요. 좀 엄청나게 큰 대기업들이 좀 이번 주에 실적 잔치들이어가지고 나올 때마다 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나올 때마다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 주 수요일에 FOMC가 있죠. 지난주, 지지난주 시장 왜 안 좋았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경기 둔화 날 것 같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너무 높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총 정리를 FOMC에서 해주기를 기다리면서 눈치 볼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에 이제 반영될 이슈들이기 때문에 월화수에는 실적에 좀 반응하면서 이제 조금씩 관망하는 분위기로 FOMC 전에 물량 좀 빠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MC 이후에 이제 기대하는 이제 단어들이 나왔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제 파월이 확실하게 잡아줬다라고 하면은 목금 강한 상승장 나올 수 있고요. 다만 또 기대 못 미치는 이야기 나오면 또 실망할 수도 있겠죠. 이제 그런 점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장은 좋습니다. 현재 미국 선물지수도 0.4, 0.6 올라올 정도로 여기에 비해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띄어지고 있기 때문에 금일 아시아 증시 좋을 것으로 보이고, 다만 달러가 올라가지고 환율이 조금 오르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코스닥 중심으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형주 실적 나오면서 대형주 반응하는 거, 그 이외에 실적, 그 중소형주 움직이는 것들 체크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따 오후 영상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